데칼에 보조 시트가 안착되지 않고 왔어요. 어떻게 하죠?
안녕하세요, 알디랩입니다. 주문하신 데칼의 크기가 일정 크기 이상인 경우 데칼의 보조 시트를 안착시키지 않고 따로 동봉해드리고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 데칼을 보내드릴 때 사용하는 안전봉투의 사이즈보다 큰 경우에는 박스에 데칼을 포장해드리고 있는데요. 데칼의 사이즈가 워낙 천차만별이다 보니 데칼을 살짝 둥글게 말아서 보내드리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데칼을 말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데칼 필름과 보조 시트의 신축성 차이로 필름 사이가 들뜨고 울어서 시공을 어렵게 만든답니다. 작은 사이즈의 샘플로 촬영한 영상이라 영상에서는 극단적인 효과를 위해 데칼을 다소 빡빡하게 말았습니다. 하지만 큰 사이즈의 데칼들의 경우에는 크고 느슨하게 말아도 필름 들뜸 현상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일정 크기 이상의 큰 데칼은 동봉된 보조 시트를 시공 직전에 부착해 주시는 것이 데칼을 더욱 퀄리티 있게 시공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입니다. 만약 보조 시트가 안착된 데칼을 받았는데 필름이 약간 울어 있다면 동봉된 헤라나 카드를 이용해서 앞뒤로 조심스럽게 밀어주세요. 큰 문제가 생길 만한 사이즈가 아니라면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보조 시트를 최대한 안착시켜서 발송해드리고 있답니다. 알디랩이었습니다.